예, 이주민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더운데.
딴 지역보다 많이 덥습니다. 연도별로 통계를 보면 한 35, 6도는 보통 되고,
영천 같은 데는 한 40도 넘었다는데 대구는 39도까지 올랐습니다. 아이고 더워.
이리로 많이 돼가지고 햇빛도 많이 들어오고 열기가 많이 납니다. 석이 작동이 잘 안 되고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선풍기를 이용하는 중입니다. 최근에.
CCTV나 카메라 열기 모니터 때문에 열기가 많이 덥고, 사실 예전부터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도 여러 가지 여건이 쉽지가 않았어요. 그런데 최근 전기료가 많이 아꼈습니다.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에 이란 걸 최근에 도입하였는데, 시스템에 연결된 컴퓨터에 피크치가 뜨면은 전기실에 내려가서 급수 펌프를 조절한다든가 이런 능력으로 사용량을 줄이고 있습니다. 주민과 함께 이 아낀 돈으로 무엇을 할까 하다가 작은 선물을 마련하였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어이, 시원하다.
에어컨 설치된 거 보니까 그래도 매번 고생하시는 우리 경비 아저씨들한테 항상 고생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고 싶어요.
경비 아저씨들 더운데 고생하시는데 안쓰러웠는데 이렇게 잘 설치를 하셔서 참 감사하고요.
시원한데 쉬어가면서는 이럴 적에 내 맡은 임무에서 열심히 해야 되지요. 주민 여러분 감사하게 잘 보내겠습니다. 시원하게 잘 보내겠습니다.